네, 할렐루야. 유월 십삼일 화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어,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복음 사역을 위해 부름을 받았지만 어, 자신의 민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상태를 어, 나몰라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의 이와 같은 심경은요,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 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마음속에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분명 어제 살펴봤던 이 로마서 팔 장에서 결코 어떤 상황에서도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찬양했습니다. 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의 기쁨과 감격을 고백했는데요. 하지만 이와 동시에 그의 가슴 속에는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동족 이스라엘을 향한 가슴 아픔과 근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을 향한 안타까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바울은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기까지 하는데요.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형제, 이 골육의 친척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만 있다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와 같은 고백은 과거 구약시대에 모세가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면서도 그렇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자신의 이름을 지워달라고 했던 고백을 생각나게 합니다. 물론 바울의 이와 같은 고백은 실제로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팔 장 끝부분에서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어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간절히 바랬습니다. 이 바울의 마음속에 있는 이스라엘을 향한 그 고통은요, 그들이 가지고 있던 특권 때문에 더욱더 안타깝게 느껴지는데요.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에 대해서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은 양자됨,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성막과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눈으로 똑똑히 봤던 민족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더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맡은 자들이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에게는 아브라함과 야곱과 다윗과 같은 훌륭한 믿음의 선배들도 있었고, 무엇보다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의 혈통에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런 수많은 놀라운 특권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일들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많은 복을 누렸고 특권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거부한 채 이방의 빛이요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이해하지 못하고 구원에서 멀어져 있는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을 향해서 가슴 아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바울은 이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의 문제를 놓고요, 가슴 아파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어, 대체 이렇게 많은 특권을 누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지, 어쩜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완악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지 바울은 이 문제를 놓고 고민했고 그 고민에 대한 결과 답을 찾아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육 절 이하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바울은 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희미하다고 해서 돌아온 자들을 통해 이방인까지 하나님 나라로 삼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마저 폐해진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약속에 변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바울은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모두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좋은 예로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과 이삭을 들 수 있습니다. 둘 다 아브라함의 혈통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은 버리시고 이삭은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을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모두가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혈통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십일 절에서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아멘. 그 자녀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고 어떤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을 하지 않은 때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받은 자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삭의 아들이었던 야곱과 에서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하나님의 선택이 사람의 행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십이 절과 십삼 절을 통해서 이와 같은 원리를 다시 설명하는데요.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삭의 아들이었던 에서와 야곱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서는 버리시고 야곱은 선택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무조건 사랑받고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선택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버리는 이 하나님의 일이 공평하지 않다, 불공평한 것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충분히 던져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을 가지고 이것은 불공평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의 고유한 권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조건을 고려하지 않으십니다. 단순히 하나님께서 좋으셔서 선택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십칠 절을 통해서 과거 이집트의 왕이었던 바로를 가지고 와서 설명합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마음이 완악한 바로를 그대로 두어 그의 악행을 통해 이스라엘과 열방 앞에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낸 것도 그분의 의지였습니다. 분명 우리는 마땅히 죽어야 할 존재입니다. 더 멸망해야 마땅한 사람 중에서 긍휼히 여길 자를 정하신 것을 두고 죽어 마땅한 죄인이 불공평하다라고 말할 자격은 아무에게도 없습니다. 긍휼히 여길 하나님의 자유를 제약하거나 강제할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결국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특권을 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이 가슴 아파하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 되는 것은 인간적인 조건, 다시 말해서 혈통이나 행위 여부와 상관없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아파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동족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가슴 아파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의 가족들과 이웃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죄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가슴 아파하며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잘해서 우리가 선해서 그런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택이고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무엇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고 찬양할 뿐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오늘 아침이 되시기를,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 돌아오지 않는 모습들을 바라보며 가슴 아파하고 슬퍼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들, 이웃들, 또 우리 많은 교회에 속한 구역 식구들, 우리 교육부서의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바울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들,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들이 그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그 마음을 가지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다시 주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삼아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와 그 구원의 감격에 다시 한번 감사하는 이 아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에 감사하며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